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 뒤에 분에게 힘을 내세요. 내가 있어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힘을 내세요. 내가 있어요. 예. 예. 음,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성령님께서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왕이면 서로 인정하고 서로 칭찬하고 서로 격려하는 것이 참으로 많이 필요한 줄로 생각합니다. 세상살이가 참 어떤 분에게는 너무나 세상 사는 것이 쉬운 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조금만 주위를 둘러봐도 세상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어르신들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때로는 어린아이들도 어린아이들 중에서도 세상 사는 것이 참으로 힘든 아이들도 있습니다. 오늘도 소아병동에서 오늘 내일을 다투는 아이들도 있고 또 나이가 드셨는데 노후 준비가 안 돼서 너무나 힘들어하시고 고통스러운 분도 계시며 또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너무나 큰 위기를 맞아서 마음의 인생을 달리 작정하는 마음을 먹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거 기억나십니까? 그 한국이 아이엠에프를 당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직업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가정을 잃어버리고 집을 잃어버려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홈리스가 됐던 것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때 한국에서 어떤 분이 지으셔서 불렀던 노래, 예, 노래 제목이 이런, 이런 노래였습니다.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 아버지를 향해서 어, 부르는 노래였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어디 아빠뿐이겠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어머니들도, 세상을 살아가는 아버지들도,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정말 힘내세요라고 하는 메시지가 필요, 필요하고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필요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격려함이 얼마나 필요한 세상인지, 서로 손잡아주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인정해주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 세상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이들도 세상에 살면서 어, 집 밖에 나가면 어, 때때로는 아이들이 뭐 아이들에게 인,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데도 있겠지만 아이들도 혹은 아내도 남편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때때로는 무시받기도 하고 멸시받기도 하고 냉대받기도 하고 집 밖에 나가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거나 낙심되거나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꼭 필요한 것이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것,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는 것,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 일으켜주는 것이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십시다. 옆에 분하고 내가 힘이 되어줄게요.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내가 힘이 되어줄게요. 예, 예, 예. 이천십칠 년 구월에 캘리포니아의 한 애슐리라고 하는 한 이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여학생은 치어리더가 되는 걸 좋아해서 아메리칸 풋볼, 자기 고등학교의 풋볼 팀의 치어리더가 돼서 응원하는데 굉장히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한참 젊게 열심히 살고 있는 애슐리라고 하는 이 학생에게 이천십칠 년 팔월에 만성 골수성 백혈병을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살날이 창창한 이 학생에게 참으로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칠 년 팔월에 암 진단을 받고 이 학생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치어리딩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 소식을 듣게 된 학생들이 어느 날 미식축구 축구 경기가 있던 당일날 여느 때와 같이 사람들 사이에 서서 치어리딩 팀에 서서 응원하기 위해서 서 있었는데 갑자기 미식축구 팀들이 이제 경기를 하기 위해서 뛰어나오면서 뛰어나오다가 갑자기 애슐리라고 하는 청년의 발 앞에서 멈춰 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laughs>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식축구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체격이 커요. 그래도 보호대까지 찼으니까 얼마나 이게 우락부락합니까? 그런데 그 청년들이 막 뛰어오더니만 그 애슐리라고 하는 학생 앞에 주황색 장미꽃을 하나씩 놓고 가는 거예요. 처음엔 이게 무슨 영문인가 이제 놀래다가 학생들이 이, 이 애슐리라고 하는 이 학생이 이, 이 백혈병, 만성 골수성 백혈병을 앓는 것을 알고 진단받았던 것을 알고 자기네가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지만 이 학생 앞에 와가지고 그 미식축구 팀들이 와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주황색 장미꽃을 하나씩 하나씩 그 학생 발 앞에 놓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애슐리라고 하는 학생은 그것을 보고 그 장미꽃을 다 들어 이렇게 품 안에 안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격려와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 학생들이 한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이웃, 우리의 친구, 우리의 자매, 우리 형제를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부르신 이유도 결국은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가끔 자주 불렀던 찬양인데 그 주께 두 손 모아 비난이라고 하는 찬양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그 가사를 좀 다시 한번 읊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로, 보혈의 피로 씻기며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에 생긴 짐 어두움 밝게 하시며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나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감싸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서로가 참아주고 서로가 감싸주고 서로가 사랑하면서 주님께 함께 가는 길을 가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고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교회가 모일 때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서로가 사랑하고 서로가 위로하고 서로가 격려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이첼이라고 하는 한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아이가 하나가 있었는데 둘째 아이를 임신했는데 둘째 아이를 그만 사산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너무나 기다렸는데 도로시라고 이름까지 지었는데 이 아이가 사산하게 된 과정을 겪으면서 너무나 큰 마음에 낙심이 됐습니다. 이미 아이 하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큰 낙심이 됐어요. 그래서 잘못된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레이첼이라고 하는 이 젊은 아이의 엄마가 간호사분들이 그분을 위로한 위로 때문에 그릇된 선택을 하지 아니하고 마음의 위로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위로는 뭐였냐면 그 레이첼과 같이, 레이첼이라고 하는 이 아주머니와 같이 아이를 사산의 경험을 했었던 한, 한 간호사가 그 이 레이첼에게 와가지고 그의 손을 붙잡아주고 자기 아팠던 경험을 얘기해주면서 도로시라고 하는 그 아이를 기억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는 그 시간 때문에 이 레이첼이 잘못된 인생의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 어려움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비록 그 어려움이 있었었지만 그 어려움 때문에 나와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그 은혜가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든 이민 생활을 하면서 교회에 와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믿음의 형제와 자매를 만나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는 미국에 우리 사는 이민교회뿐만 아니라 미국에 사는 미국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휴스턴에서 목회하시는 조엘 오스틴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있어요. 많은 비판이 있기도 하고 많은 칭찬이 있기도 합니다. 그분의 신학에 대한 여러 가지 다른 판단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분의 전하는 모든 메시지를 다 싸잡아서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목사님의 메시지를 가만히 보면은 그 목사님의 메시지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을까 생각해 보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많은 격려의 메시지가 필요한지, 얼마나 많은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한지, 목마른지에 대한 반증이기도 합니다. 세상을 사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위로와 격려와 서로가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생각해보면 칭찬과 격려와 따뜻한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특별히 그런 말이 더 필요하지요. 그런데 그런 칭찬과 격려와 따뜻한 말뿐만 아니라 교회에 와서 우리가 예배에 와서 꼭 있어야 되는 은혜 가운데 하나는 바로 회개의 은혜입니다. 사람에게 칭찬과 격려와 용기와 위로를 얻는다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꼭 필요한 은혜 가운데 하나는 회개의 은총입니다. 죄를 깨닫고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때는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칭찬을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나를 칭찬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누군가 우리의 잘못을 지적할 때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 텔레비에서 한국 티비에서 나온 것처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디서 지적질이야 그러잖아요. 어디서 나를 지적하냐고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픕니다. 누군가 나의 아픔을 지적할 때, 나의 잘못을 지적할 때 아픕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대통령들을 보십시오. 전 세계 공인들을 보십시오. 어느, 어느 대통령이건 늘 칭찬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평가받고 비난받고 비판받고 그렇게 그들의 공직을 담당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비판받을 때 일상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은 자기가 누군가에게 지적받고 누구에게 공격받을 때는 누구나 첫 번째 나타나는 반응은 자기를 방어합니다. 누군가 그 텔레비에 나오는 그 티비에 나온 것 가운데 실험을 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눈앞에서 나를 공격하면 우리의 몸은 자동적으로 메커니즘이 누군가 내 가슴을 때리려고 하면 그것이 눈에 보이면 반드시 그 가슴에 힘이 들어가면서 자기의 몸을 지키고자 합니다. 그것은 사람의 본능이기도 합니다. 공격을 하면, 누군가가 지적을 하면 방어하고 부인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다시피 한국에서 청문회가 열릴 때마다 많은 공직자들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난 기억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부인하기가 일수입니다. 왜냐하면 잘못을 시인하면 책임을 져야 하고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부인하고 최대한 부정하고 최대한 모른 척 해야만 합니다. 이렇듯 사람의 본능은 자기를 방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고발합니다. 불과 오십 일 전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주도하여 이스라엘이 동조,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동조해서 로마인들의 손을 빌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고발합니다. 너희가 실제로는 로마 군인들의 손을 빌어서 주님을 죽이지 않았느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을 고발했습니다. 로마인들의 손을 빌어서 예수님을 죽였다고 그들을 고발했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고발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을 보면 삼십칠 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하나님께서 회개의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 이 유대인들이 성을 낸 것이 아니라 사방 곳곳에서 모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을 낸 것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부정한 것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강력히 부인한 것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방어 기제가 작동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뭐라고 했냐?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깨달아졌다는 것이죠. 아, 우리가 예수를 죽인 것이나, 아 맞아, 우리가 예수를 죽이는 것에 동조한 것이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죄와 은혜와 심판에 대해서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여기 오셔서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죄책감을 갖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고, 우리를 공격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고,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여 죄 사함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신 거죠. 우리가 회개하여 가던 길을, 잘못된 길을 돌이켜서 바른 길 가게 하시는 것, 어둠으로 가던 길에서 빛 가운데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회개케 하시는 그 은혜가 일어나게 다시 하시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으로 살지 않도록, 정욕의 종노릇으로 살지 않도록, 죽음의 종노릇으로 살지 않도록, 어둠의 종노릇으로 살지 않도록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고 벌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어떻게든 우리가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돌이켜서 생명길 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고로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찬양을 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때때로 찔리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베드로가 말한 것이 무엇이에요? 회개해라, 세례받아라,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기독교는 회개의 종교입니다. 회개의 반대는 안 회개, 회개하지 않는 것이겠죠. 하나님 회개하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 마음이 강팍해지면 마음이 닫혀집니다. 회개의 반대는 또한 무엇이냐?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면 내가 내 안에서 내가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지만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 마음 안에서 흔히 일어나는 반응은 뭐냐면 남 탓하는 겁니다. 부모 탓하는 거예요. 환경 탓하는 거예요. 조상 탓하는 거예요. 남편 탓하는 거예요. 아내 탓하는 거예요. 혹은 상사 탓하는 겁니다. 우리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때로는 우리가 남 탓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탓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면 돌이킴의 역사가 일어나고 내 탓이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문제의 원인과 책임이 남 탓이 아니라, 남편 탓이 아니라, 환경 탓이 아니라, 혹은 하나님 탓이 아니라 나에게서 뭔가 그 돌이킴의 문제의 시작이 있어야 됨을 깨닫게 되는 성숙한 신앙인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에 비해서도 탕자가 그 아버지에게 모든 재산을 달라고 해서 멀리 떠났지만 다 탕진하고 났을 때, 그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가 깨닫고 돌이켜서 그 아버지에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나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기 시작합니다. 변화의 시작은 무엇이냐? 나에게부터 시작됩니다. 남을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 나를 바꾸려고 하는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책감을 가지고 세상을 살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닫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성결케 하시고 빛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서로 품어주고 서로 안아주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격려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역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셔서 회개케 하시고 성결케 하시고 더 진리 가운데로 더 빛 가운데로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삶 가운데로 나가게 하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냐? 깨닫는 은혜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 어느 날 편지를 받으셨어요. 유명한 교회였는데요. 그 목사님이 받으신 편지는 이런 편지였습니다. 아, 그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 지금 출석하시는 장로님이 계신데 그 장로님의 본부인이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 남편인 그 장로님이 자기 본부인을 버리고 외도를 해서 지금 외도하는 그 여인과 함께 지금 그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편지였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 편지를 받고 나서 공개적인 예배 시간에 그 편지에 대한 내용을 갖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그 당사자인 장로님의 이름을 실명을 거론하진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 그 예배를 드리시고 있는 장로님은 도대체 어떤 예배를 누구에게 드리고 계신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그 성도들에게 도전을 하신 거예요. 근데 어찌 그것이 그 장로님의 얘기일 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은혜를 주시면 어느 순간 아, 내가 알지 못하고 내 양심이 마비가 돼서 내 양심이 딱딱해져서 내 마음이 강팍해져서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윗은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 부하의 아내를 빼앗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을 때 그가 자기 죄를 깨닫고 돌이키고 그의 마음 가운데 강팍해져서 거부하고 그 선지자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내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탄식과 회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너희가 회개하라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는 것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머리 위에 물을 뿌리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내가 세례를 주노라 하는 세례를 받는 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 옛자아가 주님과 함께 죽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사는 것이죠. 세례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예수님을 잘 믿기 힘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사람. 그래서 흔히 얘기하잖아요. 자수성가한 사람이 참 예수님 믿기 힘들다라고. 내 맨주먹으로 성공한 사람이 참 하나님 믿기 힘들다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찾게 됩니까? 인간이 자기 한계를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내 인생의 궁지에 몰릴 때, 내 인생의 어려움에 당해서 너무나 나 스스로의 한계를 깨닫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한국의 이어령 박사라고 하는 분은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그의 뛰어난 지식으로 귀감이 되고 많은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뛰어났던 분이 많은 교회에도 초대되어서 말씀도 전하고 자기가 듣고 있는 기독교 신앙에 대한 이야기들도 전했지만 그들은, 그분은 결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사랑하는 딸 이민아라고 하는 분, 한때는 검사였고 그러나 나중에는 육체의 고난과 아들이 죽고 자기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온 이민아라고 하는 이분이 나중에 목사님이 되어서 그 딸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그 딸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을 보면서 이 시대의 지성인 이어령 박사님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분 가정에 닥친 고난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 고난이 오히려 그 가정에 유익이 되어서 그 불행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영접하는 귀한 은혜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면 권력자들이 과연 하나님을 알까? 세상에서 자기가 신인 사람이 하나님을 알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니엘서에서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 모든 시대의 권력을 갖췄을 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꼬꾸라트리셨죠. 세상의 권력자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연약함이 있고 세상 가운데 나의 약함을 아는 사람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사람처럼 내가 어찌할 거라고 하는 탄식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죄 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이 베드로의 초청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서부터 우리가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번 주 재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던 것처럼 사십 일간 모세가 시내산에서 금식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가 시간을 떼어놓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하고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또한 회개의 은혜를 또 우리를 새롭게 하신 은혜를 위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삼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있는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의 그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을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용서의 약속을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것은 단순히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먼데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말을 듣고 나서 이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약함을 아뢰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초청해 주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믿음의 자리에 나와서 그들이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였을 때 사십이 절에서도 보면 그들의 믿음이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역사에 대해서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회개로 시작했고, 회개로 시작한 그들의 믿음은 말씀을 사모하는 자리에 나갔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리에 나간 그들의 믿음은 기도하기에 힘썼고, 기도하기에 힘쓰게 된 다음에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난 변화는 자기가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필요를 따라서 성도에게 나눠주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처음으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에게 있어야 될 은혜는 회개의 은혜와 더불어서 서로가 격려하고 서로가 위로하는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회개하고 나서 교회의 일원이 되었을 때 그들은 회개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에 대해서 용서함을 받고 그들의 죄에 대해서 용서함을 받은 다음에는 서로에 대한 말씀에 대한 사모함의 눈이 열리고 그리고는 서로의 필요에 대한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준 이후에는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의 칭송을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알링턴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진리를 깨닫고 더 우리가 빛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은혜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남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가 서로를 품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